안녕하세요. 오늘은 라그서버 PVP 이벤트 영상입니다. 참가자 총 열두 명, 사 강 이상 삼 판 이 선승, 그의 단판승. 빠르게 경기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삼, 이, 일, 스타트.
오크님 비습 맞고 시작하시는 거예요. 처음에 은신 찾으려고 하시면 안 돼요.
네, 스타트 했습니다. 비습 들어갔고요. 과다 찍으신 상태고
껍데기, 회피,
거리 벌리고 거리 맞추고 계시네요. 후추님. 은신, 재은신 성공하셨습니다.
은신,
다시 비습 들어갔고 바로 급장을 푸셨습니다.
급장, 자, 무의,
자유의지 물약 쓰셨어요. 지금 실명 걸린 상태고
실명, 무의 끝났고.
지금 생보를 쓰신 상태입니다.
아니요, 생보 안 썼어요.
이거 생명의 선물 쓰셨는데?
생보
아, 썼어요?
네.
네, 생보 들어갔어요.
아, 나 같은 편이라 생보까지 안 보는구나.
기절 걸렸어요 지금. 그리고 무모한 희생도 방금 쓰신 상태고요.
아니, 무의는 끝났어요.
오크 종특이 한번 살려줬네.
다시 거리 벌리면서 재은신 시도하고 있고요. 무빙 성공. 은신 실패. 지금 현재는 후려치기 쓰셨고
최저 나왔나? 아닌가?
최저 아직 최저
아직이요.
아, 이제 떴다, 이제. 이제 찾았어.
이제 최저 나왔.
이제 최저 쓰셨습니다.
찾으면
피 십이 퍼센트 남았어요. 십일 퍼센트. 위협 외침. 급장을 바로 푸셨어요. 실명.
<laughs> 호춘이 옛날이었으면 급장 안 꼈을 텐데.
마무리하셨습니다. 후추다님 승리. 삼, 이, 일, 스타트. 선돌 시작이에요. 선돌 시작. 오케이. 무력화 거셨고 바로 현혹.
어이씨.
어, 불꽃 들어갑니다. 한방. 어, 피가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막 다네요. 한방에. 다시 현혹. 어둠의 화살. 다시 현혹. 현혹 풀렸습니다. 물약 드셨고 돌진.
위협의 외침. 지금 호크덕님은 자유의지 물약 먹은 상태예요. 네, 호크덕님 승리. 삼, 이, 일, 스타트. 예, 비습 들어갔고요. 죽고 들어갔고 실명 들어갔어요. 약점 노출 쓰셨고, 다 보이드 때 재은씨는 실패하신 것 같아요. 후려치기 쓰셨고 비습 다시 들어갔고 급소 가격 그 연계 다섯 개짜리 쓰신 것 같아요. 실명 보이드 먹었습니다. 흑마님.
이거는 좀 힘들겠네요, 흑마님이.
예, 피가 초반에 좀 많이 다신 상태도 좀 있고, 이 상태에서 기절이 들어가면 보이드가 해지될 때까지 아마 버티지 않을까 싶, 싶은데요.
네.
지금 제가 맞아본 도적들 중에 한 방 때리는 게 제일 아프게 때리는 게
어, 생석 드셨고 기절이 풀렸어요 중간에. 그래서 생석 한번 드셨습니다. 기절 다시 들어갔고 비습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급소 가격. 네, 도정님 승리하셨습니다. 모텐드님 승.
시작하면 될까요?
예, 카, 준비되셨죠?
네.
제 카운트 갈게요. 삼, 이, 일, 스타트. 암습인가요? 네, 암습 들어갔고 축척하고 바로 더 깔았습니다. 얼덕 걸리셨고 딜하고 계시고 거리 벌리고 있고 돌진 들어갔습니다. 스턴 거셨고 이제 힐 들어가나요? 네, 드론님 회복 거신 것 같고 날개 절단 했는데 변이 바로 풀었습니다. 돌진 다시 맞으셨고 일단 지금 거리 벌리고 계시고 돌진 거리 돼가지고 다시 돌진 거셨네요.
빗썸 날리고 계시네요. 막타. 예, 두두님 승리. 카운트 삼, 이, 일, 스타트. 기본적인 그 도트는 걸린 상태고 해제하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영절 걸리셨고 바로 푸셨고 계급장 쓰신 것 같아요. 스턴 걸렸고
탄. 정분.
데미지 마나 없애고 계셨고 힐 작은 힐 하나 들어간 것 같고, 예, 따라 붙었습니다.
신망. 풀신망.
이제 성기사가
보호막 풀렸고 수류탄, 수류탄 걸려 정분.
수류탄 맞았어요.
마연하신 건가?
영절
정분하신 무적 나왔고.
무적을 너무 쉽게 뺐는데.
여기서 이제 펭구님 영절이
좀 일찍 돌리신 것 같아요. 일단
음.
돌아와 있어가지고 무적 끝나면 바로 영절 들어가질 거예요.
음.
채찍 쓰시고 계시고,
응? 음 모르겠는데 이거 어떻게 되지? 오. 이거 아셔스 아셔스님이 물약 선택 잘해야 되는데.
어 이거 기사님, 어, 기사님이 어떻게 버티고 계시는데요?
물약 안 두 분 다 안 빠진 것 같은데.
아셔스님 아직 물약 안 썼나요?
물약 아직 안 빠졌어요.
모르겠어요.
어 지금 두 분의 <laughs> 물빵 드셔.
<laughs>
<laughs> 잠깐, 예, 제가 휴전 모드예요? <laughs>
아니야. 하이브는 원래 이렇게 싸우는 거 맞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아셔스님이 더 불리해요.
네, 그쵸, 그쵸.
펭구님은 쿨 쓸 게 별로 없어서. 신망 저항했고.
어, 신망 저항, 아, 이거 좀 크다.
풀신망
망치가 이게 저항 떴어요.
어.
네. 풀신망 저항 떴어. 이게 안 살아.
영절 걸렸고 마나 이거 엄청 깎이겠는데?
어 마연. 없어요 이거 두 번 당하면.
이거는 아, 힘들, 힘들 것 같은데.
와, 마나 계속 깎이고 있어요 지금.
네.
와, 진짜 도적한테는 거의 재앙에 가깝게 강한데.
아서스님 패배,
암사한테는
안 돼.
펭구님 이기셨습니다. 제가 카운트 갈게요. 삼, 이, 일, 스타트. 네, 돌진 후 더 깔았고 멧돼지 되돌아가네요. 돌진용 멧, 멧돼지인가요 이거?
돌진 스턴용인데요.
아,
그래서 항상 이렇게 파킹을 해놔요.
네, 더, 다시 한번 더 걸리셨고 물빵 드시고 계시고 트롤 특성 쓰신 것 같아요. 어우, 존바가를 쓰셨네요.
이번 얼더는 좀 짧죠?
정관 들어가 있어서 좀 힘든 편인데
예, 풀렸습니다. 장화 쓰시는 것 같아요. 지금 따라 붙었어요. 위협의 외침 쓰고 지금 붕대질 하고 있습니다. 로켓 장화가 생각보다 좀 길죠? 계속 유지되고 있어요. 양꾼님도 지금 로켓 장화 쓰신 것 같은데요? 네, 속도가 무력화 걸린 상태여가지고, 그리고 치타상 상태예요 지금. 자, 지금 뛰고 있습니다. 지금 자유의지 드셨고 축척, 얼덧, 조준사격 들어가요. 봉쇄, 생보 드셨고
아니 지금
돌진인가요? 전투가 풀렸나?
아예 동세로 들어간 거고요.
예. 트롤러님 피 이 퍼 죽었습니다. 인센님 승리. 카운트 진행할게요. 삼, 이, 일, 스타트.
어 그 그래 내가 아 후타님한테 얘기 안 해 줬나? 형한테만 얘기해 줬나? 그래요.
후려치기까지 쓰셨고, 그다음에 현혹 걸렸습니다.
현호.
계급장 푸셨고, 소멸.
격정폭 실명 소멸.
어, 서큐 먼저 잡으시네요.
서큐 딜. 서큐 죽었고.
와우.
변신 안 돼요 이거. 이거 여기서 나와. 이렇게 죽고 자행, 자행 죽고.
죽고, 부패,
재물 고투. 복원 빨았어요. 둘 다 물약.
약점 노출 쓰셨고,
아 자유의지 빠셨네.
실명 쓰셨고,
기절.
도트 데미지 들어오기 전에 기절 성공하셨네요.
네 복원 빠셨어요. 다 사라져요 이제.
아하. 은신하셨고, 어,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여 빨리 풀렸어. 와.
야.
와. <laughs> 운빨 존망 게임 진짜.
<laughs>
오 수류탄까지.
어, 수류탄까지 성공하셨어.
와 미쳤다 이거.
어 이거
급장 없는데.
<laughs>
빠져서 몰라요.
풀공포, 풀공포.
어, 공포 걸렸어요, 지금.
어 풀공포. 끝.
후추단이 삼 퍼 마무리.
끝, 끝. 연속까지. 응.
카운트 가겠습니다. 삼, 이, 일, 스타트.
음 그래 알고 있어요. 알아서 하시겠 음 알아서 하실 거예요. 아까 보니까 기본기는 있으신 분이라서 알아서 하실 거예요.
네, 비스트 같고요. 급수가격까지. 치감 바른 상태예요, 지금. 상처 감염도 후려치기까지 들어갔고.
아, 많이 해보신 분이에요? 어, 기절 걸렸습니다.
난 펭구님 승에 한 표.
살쾡이가 없어서 약간 모드트님이 유리하긴 한데.
살쾡이? 왜 살쾡이?
아, 살쾡이래. 그 엉겅퀴.
아, 근데 엉겅퀴를 쓰면은 저 모트님이 무조건 유리하죠, 이건.
엉겅퀴 된다 그러지 않았어요?
네, 돼, 돼요, 돼요. 네.
네, 된다고 했습니다.
엉겅, 그러니까 엉겅퀴를 쓰기
아, 아 진짜 그래요?
예.
때문에 모, 모트님이 거의, 예.
음 근데 물약전이잖아요.
예.
펭구님도 물약 되는데 뭐 방금 장이 나왔어요?
지금 자유행동 물약 쓰셨습니다.
네, 실명.
기절.
나 나 부활해줘 이제. 그거.
이거 끝난 것 같은데. 음.
거의 콤보 들어가면은 이번 경기는 도적님 승리가 될까요? 예.
예.
바로 부활 좀 부탁드릴게요. 모트레드님 승리.
네.
네, 카운트 갈게요. 삼, 이, 일, 스타트. 스타트 했습니다. 기절.
네, 도박이 까질 시간이 이제 거의 다 지나고 이제 한 오 초 남았어. 도망 까지.
음 도마까지는 바로 들어갈 거예요.
네, 보호막 풀렸습니다. 비습 들어갔고, 자, 물약 쓰셨어요.
노바시아에서는 아직 안
지금 영절 들어갔고, 언데드 도적이라 이게 풀 수가 있네. 장신구 기계 그 쓰신 것 같습니다.
오 패장치.
예, 은폐장치 쓰신 것 같고, 실명
이제 도트가 안 걸리죠.
도트가 안 걸려있어. 기절.
실패감.
바로 또 기절 들어간 것 같아요. 기절 풀리나요? 오, 오래가네. 비습 들어갔고요.
응? 이거 잘하면
이번에 터져요.
급가.
안 돼. 지금 이거 실명 없어 가지고.
후려치기, 후려치기가 좀 빨리 풀렸어요.
예, 아니 왜냐면 지금 맘가가 없잖아요. 그러면 실명이 더 안 오기 때문에 방금 전에 그 콤보가 끊겨요.
힐 들어갑니다.
이거 위험해요 이제 이번에.
이제부터 이제 도트 들어가게 생겼네요.
이번에 위험해요. 이게 이제 만약에 스턴 들어오면 진짜 위험하다.
스턴만 들어가면은 거의 피가 쭉 까일 것 같아요.
아. 이게 사요나라네.
채찍 어떻게 몰라요 아직?
아니, 아니 도트 있잖아요. 유지돼 있어.
아, 모트레드님 패배. 카운트 삼, 이, 일, 스타트.
아쉽긴 하네.
아마 이 정도면 쿨이 돌아오실 정도 됐을 것 같긴 해요.
왔어도 한 소멸?
기절 들어갔고
음 물약을 잘 써야죠, 이번 판에. 두 분 다 물약 쿨이 있으니까.
비습 들어갔습니다. 비습 바로 푸셨어요. 공포도 푸셨고
물약 들어갔고
수류탄 삑사리.
이번 거 큰데 수탄이
음음 아니.
후려치기.
여기 오 절망의 해골. 펭귄이 절망의 해골. 절망의
어, 이번엔 피 상당히 빨리 뺐어요. 모트헤드님 승리. 네, 그럼 카운트 가겠습니다.
남
삼, 이, 일, 스타트. 박치기 들어갔고 붕괴. 방가 넣으셨구나.
이제 크로스비처럼 이제 바뀌게 해놓고
음,
근데 이것저것 해봤자 뭐 아무튼 하지 뭐.
수류탄 쓰셨고 주격 들어갔습니다. 스턴 맞았네요. 최저 쓰셨고. 아, 역시 암사제님의 데미지는. 수류탄.
끝.
펭구님 승. 준비하세요. 카운트 갈게요. 삼, 이, 일, 스타트.
어?
영절. 전태 상태이신 것 같은데?
의지가 항상 이 네 항상 전태로 음.
아우, 이거 도트 제대로 걸리는데?
괜찮습니다.
네, 지금 근데 그 경기 내용에 큰 지장은 없어요. 뭐.
책지 끊으셨, 끊으셨고 정신분열.
와. 목표
수류탄. 채찍. 오마. 예, 데미지가. 펭구님 승리.
실수 너무 많이 해서.
카운트 준비할게요. 삼, 이, 일, 스타트. 비습 들어갔고요. 뭔, 뭔 데미지가 이래. <laughs> 뭐야 이거. 카운트 갈게요. 삼, 이, 일, 스타트. 비습 들어갔고요. 죽고 썼습니다.
실명 약점 노출 들어갔고,
오, 손님. 아, 이 초 모자른다, 이 초.
어,
모두 추가 못 같아 지금.
아니, 지금 현혹을 한 번 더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뭐지, 정감 때문에 안 바뀌었어.
음, 네, 일단 모트레드님 이 대 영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아, 복원? 복원. 음, 안 들어가죠.
자, 일단
임페르노, 임페르노 아까 쓰시지. 죽고 날렸을 때 임페르노 썼어야 된다니까. 그래, 그래야.
결과는 이렇게 나왔고요. 어디 계시지? 일 등 모트레드님, 이 등 호크럭님, 삼 등 펭구님.